어, 오늘은 장이 편안하고 건강하면 뇌가 건강해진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통 뇌는 성인 기준으로 약 일 점 사 킬로그램이고 약 천억 개의 신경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뇌의 일부는 신경줄기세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이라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계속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뇌는 칠십오 퍼센트가량이 구성이 되어 있고 뇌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이 필요합니다.
물로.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도 매 시간마다 조금씩 물을 마셔서 수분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것은 과식, 또 고열량의 식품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밀가루 음식은 최대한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 과정에서 밀은 뇌에 다양한 반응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로 분해가 되는데, 특히 밀은 뇌에 침투하면 정신착란을 일으킬 수 있는 아편과 유사한 엑소르핀이라고 하는 분자를 배출하게 됩니다. 밀을 섭취할 때마다 오피오이드 수용체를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통을 일으키는 아편제 수용체가 자극을 받아서 더 많은 엔도르핀이 생산이 되고 또 혈류를 순환하게 되었기 때문이고, 또 초콜릿과 같은 이러한 것들도 아편제 수용체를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또 밀가루 음식을 먹게 되면 기분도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밀가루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엑소르핀이 다량으로 생성되고 또 쉴 새 없이 아편제 수용체를 자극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매끼 밀가루를 섭취하다 보면 이 아편제 수용체가 둔해져서 약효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수용체가 더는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고 또 내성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는 동일한 좋은 기분을 맛보기 위해서 더 많은 밀가루 음식을 섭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중독성을 일으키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밀에서 발견되는 화학물질 중에 벤조다이아제핀 이 계열이 있는데, 이것은 정신질환을 치료하는 약제에 사용되는 화학물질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셀리악병 환자의 절반 이상이 이 여러 정신질환이나 글루텐 운동 실조증을 앓고 있습니다. 글루텐 운동 실조증은 소뇌에 대한 항체로 인해서 걸을 때 균형 감각을 잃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글루텐 과민증이 있는 사람들은 가장 자주 나타나는 증상이 피로감, 그 다음에 행복감 부족입니다. 그 밖에도 두통, 불안, 또 뇌의 안개 증상, 사지마비, 또 신경정신병적 증세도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렷한 정신을 원한다면 설탕을 피하는 것이 좋고, 가공 설탕을 섭취하게 되면 전신의 염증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정제된 설탕은 섭취량과 관계없이 가장 많은 염증을 일으키는 식품입니다. 그래서 소량만 섭취를 해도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설탕이 들어가는 음식을 가능한 끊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셔야 뇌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재생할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탕만 섭취하지 않아도 불안증, 또 우울증, 과민성 같은 이러한 정서적인 문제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 같은 증상이 뇌에서 발현되기는 해도 둘 다 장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뇌와 장, 이 소통은 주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에 의해서 통제가 되는데, 특히 파킨슨병과 연관된 단백질을 알파시누클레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이게 파킨슨병 환자들은 대부분 변비로 몇 년씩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상태를 정상적으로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처럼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이 뇌의 대사 또 뇌의 면역 반응과 기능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뇌는 활성산소가 가장 많이 발생되는데, 이로 인해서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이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항산화제인 비타민 A, C, E, 셀레늄 이런 것들이 풍부한 채소 과일류를 섭취하는 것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